네, 후보자님.
네.
네. 식사하시면서 삼부토건 얘기 좀 들었습니까?
다른 것 좀 챙긴다고 자세히 듣지 못했습니다.
관심이 없네요.
관심 없진 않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오전에 3명의 국회의원이 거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는데 좀 살펴보실 만도 한데 주가 조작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전에 PPT 있는 것처럼 제가 질문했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거래소의 이상거래 시스템을 존중합니다. 후보자 입장에서 조사한다 안 한다 답변하는 건 적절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실제 문제가 있다면 시스템상으로 적발이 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셨어요. 제가 녹음을 녹취를 했습니다. 마지막에 실제 문제가 있다면 시스템상으로 적발이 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면 맞죠?
예.
네. 저희가 어떤 현안에 대해서 물을 때 그 현안에 대해서 후보자님은 어떤 태도를 가지는가 이것을 보려고 하는 겁니다. 뭐 구체적인 현안에 대해서 뭐 어쩌라 저쩌라 얘기가 아니라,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문제를 제기를 했잖아요. 이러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그랬을 때 임에도 불구하고 시스템으로 걸러졌을 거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시스템에서 안 걸러졌기 때문에 이거는 문제가 없다 이겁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않는데 제가 아까 답변 드린 거는 제가 이 주가 조작이라든지 이런 이상거래에 대해서 어떤 정도의 변동성이 있거나 있을 때 이게 그런 조사가 들어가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아는 정보가 제한적이다 보니 말씀 주신 것만을 가지고는 판단하기가 좀 이르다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우리 오늘 모두 발언 보시면은 세 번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주식시장 불공정 거래 등 금융범죄에 대해서 관계부처와 긴밀히 협력하여 근절해 나가겠다고 하셔서 저는 이 방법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제가 궁금한데요. 네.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 사안은 갑자기 주가가 하루 만에 그러니까 40배의 거래량이 생기고 그 직후에 5배 주가가 올랐다가 그리고 빠진 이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회사를 보면은 좀 허당입니다.
예.
이런 상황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통령이 가고 영부인이 가고 갑자기 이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폴란드 현지에 원희룡 장관이 가고 그 원희룡 장관하고 같이 삼부토건 관계자가 갑니다. 삼부토건은 공시 내용을 보면은 해외 사업은 휴업 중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폐업하고 있다고 수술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삼부토건이 무언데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이렇게 관여가 됩니까?
이 부분 하나고, 두 번째는 이렇게 이상하게 주가가 그리고 거래량이 너를 뛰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상하지 않느냐, 상식적으로 이상하지 않느냐라고 여쭤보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제가
이상은 하지 않아요? 이상하다는 대답도 전혀 안 하셔가지고.
개인적으로 그거를 하는 부분은 저의 직관적인 걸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이 건과 같은 경우는 당장 개별적인 기업이 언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제한된 정보에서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 자체가 조금은 조심스럽고 적절치 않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 법에 보면요, 이렇게 돼 있던데요. 금융위원회는 건전한 거래 질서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위반 행위의 혐의가 있는 자에게 자료 제출을 명할 수 있다. 또는 금융감독원장에게 조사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해보실 요량이 있습니까?
이 부분은 이 조항에 따라 가능한지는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런 겁니다. 제가 저 취지를
그러니까 이상하다고 이상하지도 않습니까?
제가 이 그 불공정 거래를 주식 그 조작과 관련 가능성 있는 불공정을 잡는 방법이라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조사하는 시스템상으로 해서 걸러지는 부분으로 하는 부분이 그게 작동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모든 어디서 이런 부분에 대한 이상 거래가 있다, 우려가 있다 이런 걸 가지고 금융위원장이 이거 조사해라, 저거 조사해라 이렇게 하는 것도 사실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돼서 말씀드린 겁니다.
네, 후보자님. 그 시스템이 완벽합니까?
완벽할 수는 없겠죠.
완벽하지 않죠?
예.
그런데 이 자리에서 3명의 국회의원이 구체적인 근거를 들면서 이렇게 이상하다고 하는데 이상하면 조사해보면 될 거 아닙니까?
예.
조사해서 문제가 없다라고 대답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이것을 지키려고 하시는지, 여기에 김건희 여사가 나오고 윤석열 대통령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걸 떠나가지고 사실 저도 지금 주신 자료를 오늘 봤습니다.
아니, 그래서 점심 때 여기에 대해서라도 좀 알아보셨냐 물었더니 전혀 안 알아봤다고 그래서 참 주가 조작에 대해서 관대하시다.
예. 그 다른 질의 답변도 좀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예.
예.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불법 사금융에 대해서 왜 이렇게 단속이 안 되느냐를 물으려고 하거든요. 예, 22년에 우리 대통령께서 TF를 만들어서 불법 사금융을 근절하라 라고 했는데 그 이후에 보면은 경찰청에서도 단속 건수가 더 낮아지고 금융위원회에서도 단속 건수가 더 낮아졌어요.
예. 예.
이것도 불법 사금융도 그 적발하는 시스템이 있으니 여기에 의해서 걸러지지 않아서 이런 겁니까? 어떤 겁니까? 전 도대체 시스템이 안 걸려지면 안 하는 겁니까? 어떤 겁니까? 아니면 대통령이 시켜도 안 하는 겁니까? 어떤 겁니까?
아니, 이 부분은 제가 올해 들어와서 숫자가 작은 부분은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원래 이 22년부터 해서 TF도 구성하고 굉장히 불법 사금융 단속에 철저히 나섰습니다. 나섰는데 숫자를 보니까 올해 상반기가 굉장히 많이 줄었는데 그 부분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조사를 주가 조작과 관련해서 삼부토건 관련해서 조사를 요청해 볼 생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사실관계를 한번 좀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법령의 근거라든지 이런 부분.
파악해서 바로.
예, 예.